결국 갈 때까지 갔습니다. 우리은행과 삼성생명의 여자 프로농구 플레이오프 삼 차전이 십팔 일 오후 일곱 시 아산 이순신 체육관에서 열립니다. 일, 이 차전을 일 승씩 나눠 가진 두 팀의 마지막 대결입니다. 이날 경기에 이긴 팀은 이십 일부터 케이비스타즈와 챔피언 결정전에서 우승을 놓고 다툽니다. 빠르게 플레이오프를 끝내려 한 두 팀 감독의 의도는 빗나갔습니다. 정규 시즌 이 위 우리은행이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선다는 평가가 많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삼성생명이 만만치 않았습니다. 삼성생명 공격의 중심엔 김한별이 있습니다. 지난 일 차전 이십팔 득점을 기록한 김한별은 이 차전에서도 이십칠 득점 맹활약으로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 두 경기 연속 양팀 선수 중 최다 점수를 올렸습니다. 김한별을 중심으로 배혜윤, 박하나가 버티는 삼성생명의 공격력은 시리즈 내내 우리은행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특히 국내 선수들만 뛰는 이 쿼터에 그 위력이 배가 되고 있는데요. 일 차전을 잡은 우리은행은 이 차전에서 끝낼 기회를 놓쳤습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 여자 프로농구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서 승리한 팀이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한 확률은 팔십팔 점 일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. 삼 차전이 우리은행의 홈인 아산에서 열리는 점도 호재입니다. 과연 우리은행이 칠 년 연속 챔피언 결정전 우승에 한 걸음 다가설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삼성생명이 이 년 만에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할까요? 여자농구 팬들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.
WKBL 플레이오프 삼 차전 경기 일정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은행과 삼성생명의 세 번째 맞대결이 되겠습니다. 삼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부터 SPOTV 투를 통해서 방송될 예정입니다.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